자기 핸드폰 연결 좀 꺼줘. 자꾸 찍찍 그 끊겨.
어. 응, 시야 뜨거워. 절로 가.
와, 이 향이 진짜 무슨 향일까? 이렇게 여기 태울 거야? 자, 깍. 시아 누구 닮았어? 음, 이거.
희원이가 사진 엄청 열심히 찍어. 기술자들이 연기하는.
봐요. 채널에서 제가 촬영해가지고.
와.
근데 여기서 먹으면 안 되나?
여기서 해요? 여기서 먹을까요, 그럼?
원래 얼마나 나 그죠? <laughs>
지금 또 다시 다 갔어, 갑자기.
그러니까 고기 기다리다가
해 떨어져서 집에 갔나?
여기 우리 오늘 첫, 첫 손님이에요, 근데.
아들! 이거 사운드 안 들어가죠, 어차피.
와, 헉, 익었네요,
우와, 익은 것 같은데?
안에 마늘,
다.
어.
응, 응.
마늘이 있네?
빨리 와봐.
이거 스, 승원이 한 입거리도 안 되는 거 아니야?
아니야, 나 소식해,
뜨거워, 뜨거워.
육즙이 장난 아닌데?
승원아, 이봐라.
응, 잠깐만. 어, 여운이 이따 먹어.
아, 먹을게.
근데 형아는 먹어야 돼. 여운이도 형아랑 한 입만 먹어.
승원이 이거 봐봐.
와, 진짜 요리를 잘하시네.
아, 시아도 먹어.
와, 이거
승원이 커서 이런 거 해줘.
파리가 있어?
직업이 셰프세요?
<laughs> 직업이 유튜버야.
아.
와, 이것도 잘 익었네.
맛있다. 음.
이건 앞다리살.
음.
이게 싼 고기는 저기 조금 그 뭐지? 그냥 구우면 좀 뻑뻑하잖아요. 근데 이렇게 하면,
음. 음.
아, 매워?
후추 때문에 그래, 후추. 음. 여운이 말, 말소리 처음 들었음. <laughs> 아, 여기 와서.
아, 여기서 먹방 찍으면 좋겠다. 아, 근데 희원이 폰이구나. 이 고기 진짜 비싸죠?
이거 진짜 엄청 싼 고기인데?
어.
싼 고기를 이렇게 오래 하면
몇 시간 하신 거예요? 한 세 시간.
여섯 시간 했나?
음. 음.
와, 근데 진짜 맛있다.
냠냠냠.
엄마 아빠한테 이런 데로 이사 오자 그래.
네. 근데
그럼 맨날 먹을 수 있어.
돈, 돈이 있어야, 돈, 돈이 약간 있어야 돼요.
학원 보내야 돼. <laughs> 학원 보내야 돼.
어, 여기는 오히려 서울보다 어, 절반밖에 안 돼, 가격이.
아니야. 아니야. 서울에 사는 사람이 부자인 거야.
어.
그치?
이거 물 마셔도 되나요?
응?
콜라, 콜라.
응.
아, 네.
콜라 마셔도 돼?
물, 물도 있어.
어, 언- 언제 콜라 먹었는지 기억이 안 나, 애들이.
콜라 한 일 학년 때부터 준 거야. 응. 일 학년 때 딱 줬어.
응?
어?
질기다고? 저 휴지, 휴지 줘봐봐.
아까 약간 비계 쪽 줬거든. 같이 사.